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게임 방송은 어디? 명장TV 명장의 예능 게임 방송에 오신 분들 환영합니다. 세상의 모든 게임을 도전한다. 명장의 예능 게임 방송 군주 온라인 시즌투 무자본 창술가편 백칠십팔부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녹화할 때마다 레벨업이 많이 되어 있고 녹화는 띄엄띄엄 하는 것 같죠? 다른 게임 진행하느라고 좀 많이 군주 온라인을 못했습니다. 여러분들 앞으로 꾸준히 올리도록 할게요. 정말 약속. 여러분들 보고 싶으면은 저를 재촉해주세요. 저를 집착해주시고 저를 얼-, 올감해주세요. 제발 해달라고. 어, 집착당하고, 예, 구속당하고 싶어요. 아시겠죠? 그렇게 저를 올감해주시고 집착해주세요. 꼭. 그래야지 제가 좀 이게 조금 더 이제 스케줄에서 어, 좀 스퍼트를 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여러분들 방송이 늦다고요? 생방이 늦어요? 여러분들 명장TV 공식 카카오톡인 명장TV 플러스 친구 명장티비를 검색하시고 어, 플러스 친구 추가를 하신 다음에 톡을 갈겨주셔도 가-, 괜찮습니다. 저 아무 말 안 할게요. 뭐 당연히 이제 생방해야 되는데 좀 늦으시면은 당연히 여러분들 볼 권리인데 팬분들께서 이제 부를 수 있는 그런 갑질 중에 갑질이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권리니까 보고 싶으면은 명장 빨리 해주세요. 현기증 난다고 하죠. 아, 윤희님 어서오세요. 환영합니다. 보고 싶으시면 여러분들 빨리 해달라고 현기증 난다고 하면서 여러분들 카카오톡에 명장TV 검색해서 명장TV 플러스 친구 추가하신 다음에 톡을 어, 지금 미리 주셔도 되고요. 네, 갈겨주시면은 제가 빨리빨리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게임 무자본 불가능할 정도로 엄청난 빈부격차 게임인데 무자본으로 가능하게 합니다. 쉐이크 부모님이 현재 무자본, 아예 그 군주온라인 유저시고 가능하게 합니다. 어느 정도 노가다 하면 할만한 게임이 있고, 있고 한데 이 게임은 도저히 소생 불가. 그렇게까지는 아니고 뭐 힘들 수는 있죠, 티토님. 예, 가능해요. 예. 제가 무자본으로 이제 돈 버는 법부터 해서 쭉 올려놨습니다. 유튜브에 군주온라인 띄고 명장 혹은 군주온라인만 쳐도 명장 제가, 어, 공략하고 리뷰한 꿀팁 영상들이 많이 올려져 있습니다. 예, 전혀 못하진 않아요. 예, 인생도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오, 그거 톡 보낼 수, 네, 그럼요. 자, 아프리카 분들, 그리고, 어, 카카오 분, 카카오톡 분들, 어, 명장TV 검색하신 다음에 아이디가 명장TV 명장의 예능게임 방송 있을 거예요. 그거랑 명장님이랑 있을 텐데, 웬만하면 명장TV 명장의 예능게임 방송 거기에다가 이제 플러스 친구 추가 하시고 저한테 톡을 보내주시면은 제가 소소한 톡도, 그리고 바-, 뭐 생방 언제 하나, 아니면 오늘 무슨 게임 하나, 이런 소소한 톡도 이렇게, 어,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나눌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소통하고 싶으니까 여러분들 많이 톡 주시길 바랄게요. 어, 요즘 시세에 너무 뛰어서 재료만 잘 팔아도 금방금방 벌어요. 그렇죠. 예. 아예 못 사는 정도 아니에요. 예, 뭐 한 콩이 뭐 백만 원 하거든요. <laughs> 여기서 콩이 백만 원 하는데 그만큼 다른, 어, 어떤 무기가 비싸면 이렇게 재료 같은 것도 이제 비싸기 때문에 초보자분들 오 분에 뭐 한 이, 십억 벌기 뭐 이런 식으로 제가 올려놨습니다. 오 분에 오억 벌기 등등. 초보자도 한 시간이면은 십억 이상을 벌 수 있다는 거 제가 정말, 어, 다 올려놨으니까 여러분들, 어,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컨텐츠, 좀 앞에 서론이 길었네요. 좀 이해해 주실 바라면서요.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컨텐츠 초보자 편입니다. 초보자분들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컨텐츠는 바로 소환수편! 빠밤! 자, 소환수라고 여러분들 많이 들어봤을 겁니다. 맞습니다. 용병 같은 개념인데요. 어, 용병 같은 개념의 소환수. 이 소환수는요, 옆에 뭐 구리덱이라든지, 자, 한번 보, 보러 볼까요? 예, 소환수가 어떤 게 소환수냐면, 자, 아, 이거는 소환, 아, 소환수이 소환수네요. 근데 비싼 소환수예요. 예. 상당히 용병을 뭐 고급진 걸 갖고 가, 다니시네요. 예. 아, 잠시만요, 여러분들. 정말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잠깐만.
마, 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이 좋아요. 감자깡.
감자깡, 감자, 감자, 감자깡. 아, 마님 감사합니다. 아, 너무너무 감사해요. 잠시만요, 여러분들. 잠깐만요. 어디 갔지? 아, 여기 있다. 오케이. 아, 렉이 너무 많이 걸리네요. 아, 잠시만요, 여러분들. 제가 광고를 좀 때려야 돼서. 네. 자,
명장팬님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이 좋아요. 감자깡.
감자깡, 감자, 감자, 감자깡, 감자깡, 감자깡. 네, 좋습니다. 아, 아직 벨로프 아닌가요? 그때 군주온라인이 회사 바뀌어서 벨로프에서 다른 회사로. 아, 그래요? 어, 옛날부터 하셨다는 말씀이네요. 좋습니다. 자, 아, 아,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컨텐츠 바로 소환수죠. 소환수가 어떤 거냐? 여기 보이시죠? 소환수라고 써져 있어요. 근데 소환 영웅이랑 소환수는 다릅니다. 용병이 있고, 어, 뭐, 영웅이 있듯이, 한마디로 이거죠. 예. 어, 뭐가 좋을까요? 어, 예를 들어서, 어, 장난감 자동차가 있으면은 실제 자동차가 있, 있듯이, 어, 진짜 약간 그 기능적인 면에서도 이제 차이가 있고 이런 게 바로 소환수와 소환 영웅의 차이인데요. 말 그대로 이제 소환수는, 그 소환수랑 소환 영웅도 용병인데, 소환수는 이제 적당히 이제 뭐 이제 잡아주고, 이게, 어, 소환수보다는 소환 영웅이 확실하게 이제 스킬 같은 것도 있고 매우 셉니다. 뭐 그런 차이예요. 능력의 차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무튼 이 소환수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 소환수는요, 어, 여러분들 초보자분들 잘 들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레벨 삼십이 되면은, 어, 펫 개념인 소환수를 가질 수 있습니다. 용병이기도 하고요. 아, 구리덱 인형을 구입하신 후에 오른쪽 클릭으로 사용하면은 일정 확률로, 어, 소환수 구리덱이 나타나는데, 제가 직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대, 대상전에서 구리덱 인형을 한번 사볼게요. 뭐야, 구리덱. 구리덱이라고 치면 되겠네요. 예, 이게 인형일 거예요, 아마. 예. 요걸 한 열 개만 사보겠습니다. 인형이 한 삼만 원 하네요. 현재 뭐 인형 뽑기 그거 가게 마냥 개비싸네요. 구리덱 인형이죠. 그죠? 자, 이 인형을 오른쪽 마우스로 사용하면 소환수 구리덱이 나타납니다. 자, 과연 한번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한 방에 나오나요? 아, 나 이런. 감자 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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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아, 네, 드디어 나왔습니다. 아, 얼굴 뵙기가 너무 힘드네요, 지금. 아, <laughs> 옆에 보이죠? 아, 예, 소환수 드디어 나왔습니다. 네, 아, 여기 위에 제 체력바 옆에 오른쪽에도 소환수가 나와 있다고 뜨죠? 네. 자, 이 소환수는요, 어, 레벨 삼십 이후부터 이제 소환이 가능하고요. 아, 그리고 이렇게 해서 오른쪽 마우스를 눌러서 일정 확률에 따라 소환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소환수 소환키는요, 에프 육 아니면 에프 칠 키인데, 에프 육을 한번 눌러볼까요? 어, 네. 에프 육을 누르면요, 아,
배고파 쓰러지겠어요. 건강에 좋지 않.
첫 번째 소환수가 나오고 에프 칠 키가 제가 봤을 때는 두 번째 소환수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예. 자, 두 번째 소환수가 나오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마무리가 되고, 어, 좀 정리를 해서 말씀드리자면은, 처음부터 사냥에 큰 도움이 되지 않지만, 레벨을 키우고, 어, 선무당 엔피씨한테 진화를 시키면은, 어느새 든든한 서포터가 옆에 생긴다는 걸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자, 일단 소환수의 모든 것, 어, 소환수를 데리고 사냥도 한번, 한번 나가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웬만하면은 제가 보여드리는 거지만, 웬만하면은 여러분들은 백오십 이상의, 백오십 이상 때부터 소환수를 키우시길 바라겠습니다.
모든 신이시여
그 전에는 사실상, 왜냐면 주인공이 한 방에 이, 죽이는데 소환수가 가져가는 게 별로, 별로 없을 거거든요. 예, 풋살군님 어서오세요. 그래서 이제 웬만하면 주인공 레벨업에 초점을 두고 한 백오십 이후부터는 이제 여러분들 천천히 키워보시는 걸 권합니다. 선무당이 여기 있죠? 예.
아싸!
진화.
하늘님이시여 부처님이시여
아, 구리덱을 이렇게 진화시킬 수가 있구나.
아따 세상의 모든 신이시여 동서남북 다
달구를 한번 진화시켜볼까요? 아, 소환수 레벨을 올려야 된다. 어. 아, 그러면은, 잠시만요. 진화, 강화.
하늘님이시여 부처님이시여 천지신명님이시여 세상의 모든 신이시여
아, 구리덱 말고 예를 들어서 이제 높은 몬스터가 진화를 한다면 그 높은 몬스터의 레벨이 오 단계 이상인, 뭐죠? 아, 축복의 돌. 야, 이게 바로 군주 온라인의 인심, 인품. 아, 너무 감사합니다. 네, 축복의 돌. 돌을 주시네요. 네, 너무 감사합니다. 아, 네. 자, 선무당을 통해서 이렇게 진화를 시킬 수도 있지만, 예, 달맞이 돌 같은 개념인 바로 이 축복의 돌을 통해서도 진화를 시킬 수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디 보자. 어, 진화에서 진화를 이렇게 한번 눌러볼까요? 네, 레벨 오, 오가 돼야 된다고 하네. 자, 그러면은 여기 있네요. 축복의 돌 오른쪽 마우스 재료 아이템입니다. 어, 좀 어떻게 써야 되지? 그러면 자, 아, 렙업이 무조건 필요한가요? Alt A 소환수. 소환수를 진화하는 게 없네. 아, 무조건 레벨 오는 돼야 돼요? 아, 축복의 돌은 레벨 오 때 간접적으로 쓸 수 있나봐요. 그죠? 풀살구님 어서오세요. 환영합니다. 그러면은, 어, 레벨 오를 위해서, 자, 이 소환수랑 같이 싸울 수도 있는데 소환수랑 반띵할 수 있습니다. 아, 네. 어, 경험치를 반띵할 수 있고. 아, 잠깐만. 네. 아, 네. 여름에 감기 걸리면 안 되겠죠? 네. 어디 한번 진화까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예.
풋살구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이 좋아요. 감자깡.
감자깡. 아, 네, 감사합니다. 풋살구님. 축돌은 필요 단계가 저랩 때는 없을 거예요. 아. 왜냐면 레벨 오까지만 한번 전, 적용을 한번 시켜볼까요? 소환수 우선으로.
민트유니 하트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이 좋아요. 감자깡.
아, 네. 윤희님 감사합니다. Alt X를 누르고 사냥터에서, 음, 센 곳 한번 가보죠. 아오지 탄광? 야, 오랜만에 가네, 이런데. <laughs> 이런 맵 생긴 거 아니야? 생긴 거 같은데요? 어, 뭐야? 어, 자, 영웅강림 좀 할게요. 역시 영웅은 아무래 봐도, 어, 어디 갔어? 호박파리, 어허, 호박파리가 끝났네. 한 번 더 써주지 뭐. 투명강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라져. 그렇지. 아, 구리덱 진화시킬 때 필요해요. 아, 그럼 선무당한테 진화시켜달라고 한 게 끝이 아니네요. 이슈발님 어서오세요. 환영합니다. 야, 역시 이게 쩔이죠, 이게. 금방 키우겠네요. 지금 레벨이 몇이야? 벌써 레벨이 십오야? 아, 예레미! 아니, 벌써 십오. 야, 미쳤다, 미쳤어. 어, 선무당한테 갇혀서 진화하시면 돼요. 축복의 돌이 필요하다는 거죠. 야, 이거 키우는 맛이 있겠네, 이러면. 요. 어, 야, 좋아요. 어, 전파님 여기 다 끝냈겠네, 그죠? 어, 나이스 샷. 자, 이렇게, 잠깐만, 예, 이거, 이렇게 제가 쓸 수 있는 이유는 명마 유니수스를 타고 있음과 이 영웅 강림하기 명장의 군주온라인 시즌, 군주온라인 띄고 영웅 강림하기 쳐보시면 다 나옵니다. 여러분 궁금하신 거 혹시 초보자분들이라든지, 어, 군주온라인 유저분들 궁금하신 게 있으면은 명장 띄고 군주온라인 띄고 군주온라인에 뭐 이제 예를 들어서 창, 아니면 육성, 아니면 돈 벌기, 아니면 뭐 이제 사냥, 퀘스트 이렇게 검색을 해서 미리 보시고 여러분들 뭐 물어볼 거 있으면 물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웬만한 거는 거의 다 올리고 있거든요. 어, 이제 레벨업 한 번에 안 하네. 어, 좀 걸리네요. 예. 야. 아, 빨라요. 네. 레벨이 이십사나 됐으니까 제가 한번 축복의 돌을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 손으로 한번 쓰면 써지나 한번 볼게요. 뭐야, 어디 갔지? 여기 있네. 아, 네. 선무당한테 무조건 가야 되네. 명장 유튜브 보고 군주 시작했어요. 야. 아, 풋살군님. 어서오시게. 아, 형님 폐하. 재밌었사옵니까? 감사합니다. 누구인가? 누가 명장티비 유튜브를 보고 시작했는가? 형님 폐하, 감사합니다. 아, 너무 감사합니다. 아, 아, 정말 마음이 따뜻해지네요. 예, 아. 그렇죠. 군주 온라인을 살린 거 누굽니까? 예, 저죠. 예, 아유, 감사합니다. 레드코스모스님 어서오세요. 자, 마을에서 개성으로 갑시다. 어, 개성 어디 갔어? 여기 있다. 개성 이동하고, 자, 선무당한테 한번 가볼게요.
돈이 보이는구나.
예, 아니고요.
돈 버는 방법을 배워보지 않겠나?
선,
궁금한 것이 있다면 저에게 물어보세요.
자, 선무당. 자, 이제 진화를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리덱을요, 레벨이 지금 이십사니까 오십, 십오, 이십일 것 같은데요.
신이시여 동서남북 다 사방.
꽃돼지까지. 달구도 되나 한번 볼게요. 달구도. 달구가 될지 한번 모르겠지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화! 갑니다! 아, 잠깐만. 축복의 돌 열 개랑 영광의 돌 영 개를 가져. 아, 되네, 되네, 되네. 구리댕몬 진화! 치킨몬! 치킨몬, 필살기. 닭강정 뿌리기. 아, 치킨몬 식욕으로 상대한다는 거죠. 예, 좋습니다. 아, 네. 통닭 한 마리 나왔습니다. 아, 출출하네요. 어, 나이스 샷. 아, 이제 또 달구를 레벨업 시키면은 이게 주당까지 되고.
주당 또 레벨업 시간 이런 식으로 가네요. Alt U를 눌러볼게요. 소환수 카드인데요. 이런 식으로 계속 레벨업 레벨업 하다 보면은 어느새 여러분들이 어, 좀, 예, 귀한 소환수까지 레벨업을 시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얼음법사까지 시키면, 야, 이 대박이겠는데요, 여러분들. 하지만 얼음법사까지 가는 게 개고생 힘들 거라는 거라고 <laughs> 예상을 해봅니다만, 모르죠. 왜 금방 할지. 지금 방금 이 주당이 요 정도거든요. 진득하게 하면 한 시간이면 뭐 한 요 정도까지는 오지 않을까? 요 정도? 저승사자 이거 간지인데 이거. 아, 높아질수록 돈이 엄청 들어요, 얘가. 치느님 등장. <laughs> 백승영 치느님 등장. 저 중에서는 다 돼요. 어, 얼음법사까지 축돌 영돌 합쳐, 합쳐서 삼천 개가 들지 않아요? 아, 그래요? 야, 되게 많이 드네. <laughs> 축복의 돌. 자, 그러면 얼마일지까지 세세하게 디테일하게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연 우리 유저분들이 느끼신 축복의 돌 얼마 정도 할까요? 천이백만 원 하나에. 열 개 필요하면은 일억 이천이 나가는, 그 집 한 채가 나가는 거예요. 선무당은 뭐다? 도둑놈이다. 예, 지티에이 파이브에, 지티에이 파이브에 쳐넣어야 됩니다. 예. 이런 도둑놈이 어디 있습니까? 너무 이게 떼가잖아요. 소득공제야? 아, 아, 아프리카 채팅 업데이트 안 돼요. 잠시만요. 아, 또 아프리카가 또, 아. 명장 이천사백만 원이 시세라고요? 아, 그래요? 저분은 그럼 사재기를 하신 건가요? 아무튼 이천사백이라 해도, 아, 서민분들이 느끼시기에는, 유저분들이 느끼시기에는, 즉, 무자본이 느끼기에는 상당히 많이 힘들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유. 잠시만요. 아프리카 좀 웃어보시겠어요? 여러분들 채팅 나오나 보게. 자, 여러분들, 여러분들 스마일! 카카오도 스마일 한번, 네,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채팅이 나오나 볼게요. 스마일 했는데 안 나오네? 어허, 네, 카카오는 나오는데. 아, 저건 또 하여튼 말썽입니다, 저거. 아, 한 번씩 발성이에요. 아, 렉 너무 걸려, 진짜. 아, 안 되겠어, 이거. 정말 투컴하면 렉 없다는 거 맞죠? 음, 잠시만요. 아, 추가해뒀어요? 아, 감사합니다. 아, 네. 플러스 친구 추가했으면은 꼭 톡을 날리셔야지 제가 알람 보낼 수 있어요. 제가 기다려주세요. 어, 누가 톡 왔네? 아, 네, 톡 가요 하셨죠? 예. 잠시만요, 여러분들. 잠깐만요. 어, 이거 좀 조정 좀 하자.
한 컴으로는 게임만 하고 한 컴으로는 송출만 해서 두, 투컴 하면 렉 없음. 진짜죠? 아, 나 진짜 너무 답답해가지고 정말. 아, 이건가? 더 많은 소스 보기. 만약 하실 거면 사운드 들을 때 보이스 미터라는 프로그램 추천해요. 믹서를 프로그램을 만든 건데. 네네. 어떻게 하죠? 티토 티토님 혹시 그 이거 그 엑스스플릿에 대해서 잘 아시나요? 좀 조언을 좀 듣고 싶은데. 아, 저는 이 점 구 최신 버전 쓰고 있거든요, 엑스스플릿. 근데 이 점 칠 버전을 써야 된다는 얘기를 들었었어요. 아, 이 점 구 버전 쓰는데 너무 렉 걸리는 거예요. 아무튼 그건 그렇다 치고 어느 정도 이제 아프리카랑 같이 나오게 하는 채팅이 있는데 그 채팅 도우미를 아프리카 채팅 도우미를 키면은 한두 시간 괜찮다가 채팅이 멈춰버리거든요. 왜 이런지 아시나요 혹시? 어디 갔지? 아, 여기 있다. 이거다. 방송컴의 사운드를 송출컴으로 보냈다는 거예요. 네, 잠시만요. 자, 아프리카 한번 웃어주시겠어요, 여러분들? 자, 스마일. 나온다, 이제. 나올 건데. <laughs> 웃는, 아, 왜 안 나오지? 아, 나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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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 아, 나왔습니다, 드디어. 아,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유튜브 분들, 그리고 이제 시청자분들 죄송합니다. 나오죠? 둘 다? 아, 제이에스에이로 써, 써가지고 잘 모르겠네요. 아, 그래요? 네. 나오죠? 네. 오케이, 좋아요. 네, 나옵니다. 자, 여러분들, 어, 플러스 친구 많이 추가하셔서, 어, 통 많이 주실 바라겠습니다. 자, 축복의 돌이 이제 이천사백이 원래 실제 시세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와, 그럼 삼천 개 정도 필요하다 하면은 열 개에 이억 사천이고요. 백 개에 이십사억이고 천 개에 이백사십억이에요. 삼천 개면은 거의 한, 네, 천억 정도 드네요. 와, 진짜 얼음법사까지 키우려면 천억 정도 드네. 와, 와, 진짜 비싸네. 쿠차님 사랑합니다. 어서오세요. 잘 봤습니다. 이제 여러분들 축복의 돌과 영광의 돌, 어, 각각 필요하다는 걸 잘 봤고요. 레벨업에 따라서 진화를 할 수 있다는 점, 진화는 선무당한테 할 수 있다는 점 잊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그리고 웬만하면은 이제 초반에는 큰 도움이 못 되니까 후반에, 어, 본인이 사냥할 때 많이 힘들다라고 느낄 때가 한 백칠십 혹은 이제 이백 사이거든요. 그때부터는 이제 키우셔도 여러분들 많이 도와주는 그런 훌륭한 용병 펫으로서의 기능을 잘할 거라고 봅니다. 자, 게임 방송은 어디? 명장티비, 명장 예능게임 방송, 유튜브에 명장티비 검색하시고 여러분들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채널 고정!